아멘 의미가 뭔지 아시지요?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대표기도 장로님이 하시면 아멘 하면 내가 기도하지 않았지만 그 기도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. 주의 종의 말씀을 선포하면 그 말씀이 내게 들려주고 내가 말하지 않았지만 내가 말을 들을 때 말한 자의 말씀이 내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. 복이 되는 것이 아멘, 아멘, 아멘. 근데 복이 안 되는 사람은 뭐하냐면 노멘해, 노멘. 이러면 복이 안 되는. 오늘 가버나움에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한 집에 들려서 도 말씀을 가르치셨어요. 그런데 그날따라 문 밖에 인산인해를 다 이루고 있는 거예요. 어디 하나 자리가 없는 거예요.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는 거예요. 그런데 한 중풍병자가 있어서 그 네 명의 친구가 보기에 너무나 안쓰러워서, 야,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계시니 예수님 앞에 한번 가보자. 그래서 넷이서 들것에 다 실어가지고 그 집에 왔는데 이게 뭡니까? 와보니 생각과는 달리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. 이게 회당 같으면 그래도 넓을 텐데 회당이 아니라 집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이런 상황이 있으면은 몇 가지 상황 판단할 수가 있어요. 첫째 뭐냐면 포기하는 거. 야, 안 되겠다. 야, 봐라 봐라. 사람들이 지금 문 밖에까지 확 차 있는데 넌 정상인도 아니고 지금 들것에 실려 있는데 포기하자, 포기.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. 아니면 다른 사람을 좀 도움을 요청을 하는 거예요. 어떻게 요청하냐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길을 좀 비켜줄 수 있도록, 길을 비켜줄 수 있도록. 그래서 용이하게 그 네 명의 사람이 그 중풍병자를 끌고 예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요청하는. 근데 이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. 왜냐하면 가버나움에 오셨을 때 소문에 소문을 듣고 나름대로 다 저와 여러분처럼 문제에 있어서 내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고 안 돼서 주님 앞에 나왔고 나도 해결받고 나도 치유받고 나도 하나님 만나고 주님 만나서 축복받기 위해서 그 자리에 나왔는데 누군들 양보하겠습니까? 지금 무슨 소리야? 줄 서, 줄 서. 그리고 양보 안 하고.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이 있다면 청탁을 하는 거야. 직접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 사람이